드디어 들리는 반가운 소리. 뾰족 고개를 내밀고 우리를 반기는 한 녀석. 오호, 너였구나. 뾰루퉁한 표정, 그 얼굴과 상반되는 강렬한 꽃무늬 패션. 드디어 SNS 속 우윳빛깔 프렌치 불독을 찾았습니다. 꽃보다 아름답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이쯤 되니 궁금해지는 한 사람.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어머니 혹시 이 개가 그 인터넷에서 제가 그 사진 봤는데 그 막 그 남해 바다에서 그 꽃무늬 옷 입고 다니는 그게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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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라고 꽃가옷 입히고 <laughs> 등산 가고.
슬기로운 시골 생활 중인 호미네 가족을 소개합니다. 주섬주섬 할머니 손끝에서 완성되는 호미의 패션. 오늘은 봄을 맞이해 색감에 포인트를 줬답니다.
못생김. 응? 호미야. 못생김. 우리 호미 못생김. 아유, 못생김. 못생김. 응? 아유, 눈물 땡그래. 어? 참 못생긴 개도 키한다 이러네. 처음 보면 좀 억수로 좀 험악하게 생겼잖아요. 코가 그냥 납작하게 발로 밟아. <laughs> 그지? 그러니까. 그래도 옷은 저기 시골에는 개 옷 안 입힌다 아닙니까?
네.
우리가 막 사서 입힌 게, 아, 이제 나가면은 저집게 누집게도 아는 기라.
단점은 가리고 장점은 부각하는 것이 할머니가 생각하는 호미 패션의 철학입니다. 호미에게 패션은 곧 호미 그 자체이자 할머니의 사랑입니다. 때와 장소에 따라 작업복 스타일도 과감하게. 아, 야, 이런 강아지 보신 적 있으세요? 이들의 일상을 좀 더 찬찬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에이, 먹지 마. 호미 먹지 마.
마당 구석 빨래터에서 허리 굽혀 호미 옷들을 직접 손으로 빨기 시작하는 할머니.
근데 이거 손빨래를 하세요?
예.
왜요?
개털 때문에. 그러고 또 누워서 뒹굴고 하니까요, 호미가. 사람 빨래는 세탁기를 하는데 강아지 옷은 손빨래 합니다.
옷에 박혀 잘 빠지지 않는 뻣뻣한 털 때문에 꼭 손빨래를 해야 한다는 호미의 옷. 하지만 할머니는 호미를 위해서 이런 힘든 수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호미, 호미 물 먹자. 이리 와, 호미 물 먹자.